안녕하십니까. 공무원 여러분의 아픔에 함께하는 동반자 누리행정사입니다. 공무원의 음주운전 정말 가혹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아마 인생에서 가장 춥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계실 겁니다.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이 얼마나 큰 후회와 절망감을 가져오는지, 이제 다 끝났다, 무슨 낯으로 가족과 동료들을 봐야 하나 하는 자책감에 밤잠 설치고 계실 겁니다. 괜찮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당연할 겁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법적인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먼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지난 세월이 그 실수 하나로 전부 부정당해서는 안 된다고요. 이 영상은 바로 당신 곁에서 함께 아파하고 있을 가족, 동료분들을 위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음주운전으로 징계처분을 받을 예정인 분들은 엄청난 심리적 압박감이 이성적인 판단을 어렵게 합니다. 수치심과 죄책감에 스스로를 고립시키고 소청을 해봤자 뭐 하겠어? 라며 마지막 동아줄마저 놓아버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바로 이때 가족과 동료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혹시 지금 힘들어하는 남편에게, 아들에게, 동료에게 어떤 말을 건네야 할지 망설이고 계십니까? 질책이나 어설픈 위로가 아닌 현실적인 희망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시오. 당신이 얼마나 성실하게 살아왔는지 우리는 다 알아. 여기서 무너지면 안 돼. 혼자 하라는 게 아니야. 전문가 도움을 받아서 우리 후회 없이 끝까지 가보자 라고 말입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해결책을 손에 쥐어줄 때 당사자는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게 됩니다. 혼자 끙끙 앓게 하지 마십시오. 주변 분들이 먼저 누리행정사에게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소청심사위원회의 위원들도 누군가의 아버지, 누군가의 어머니입니다. 그들은 차가운 법조항 뒤에 숨겨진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희망을 걸어야 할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당신의 삶 속에 숨어있는 감경 사유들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날 왜 운전대를 잡을 수밖에 없었을까? 혹시 외진 곳이라 수십 분째 대리운전이 잡히지 않았나? 또는 위급한 가족의 연락을 받았던 건 아닌가? 운전한 거리가 아주 짧았고 다행히 그 어떤 추가 피해도 없었다는 사실 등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진심으로 반성하고 다시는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눈에 보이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끼는 자동차 팔아치우십시오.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알코올 상담을 받고 주말마다 묵묵히 봉사하는 그런 모습들이야말로 백마디 말보다 더 큰 울림을 줍니다. 지금까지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했던 수많은 밤들과 당신만 바라보는 가족들의 눈물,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이야기를 완성하는 소중한 조각들입니다. 이런 이야기 조각들을 모아서 하나의 감동적인 스토리로 엮어내고 소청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일, 혼자서는 너무 버겁고 힘든 과정입니다. 누리행정사는 단순히 서류만 만드는 곳이 아닙니다. 의뢰인의 절망적인 마음을 보듬고 심리적 안정을 찾아드리고 소청심사 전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당신의 곁에서 함께 싸우는 동반자입니다. 수많은 공무원분들이 저와 함께 소청심사를 청구해서 해임이라는 절망의 문턱에서 강등이나 정직이라는 희망을 붙잡았습니다. 다시 제복을 입고 명예롭게 일어설 기회를 얻었습니다. 당신의 남편이, 당신의 아버지가, 당신의 소중한 동료가 어두운 절망의 늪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다면 더 이상 혼자 아파하게 두지 마십시오. 주저하지 말고 저에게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 당신의 전화 한 통이 한 사람의 인생을, 그리고 한 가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음주운전으로 힘들어 하시는 공무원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